이 그림은 습식 찜질방 조감도입니다. 찜질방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건식이 있고 또 습식이 있는데, 뭐 일반적으로 속에다가 습기를 많이 이렇게 이어주는 그런 구조로 만드는 것을 습식 찜질방이라고 일반적으로 하는데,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그냥 바깥에 그 마당에다가 집을 지어 가지고 찜질방 구조로 이렇게 축조하는 것은 건식이라 하고, 토굴 속에다가 굴을 판다든지, 안 그러면은 언덕에 판 뒤에 집을 짓고 그 위에다가 그 봉토 흙을 덮어 가지고 완전히 그 토굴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 속에 찜질방을 만드는 것은 습식 찜질방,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그래 나눕니다. 그래서 이것은 습식 찜질방인데 아궁이 쪽에만 그 사람이 들어갈 수 있고, 또 아궁이 쪽에는 그 바깥이 되는 것이지만은 아궁이 그 위쪽으로는 전부 다 이 토굴이 되기 때문에 흙으로 덮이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굴뚝을 뒤에다가 뺄 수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속에서 씻어야 되기 때문에 그 세면장을 만드는데 속에다가 만들고, 또 그 속에서 굴뚝을 물론 그 높이 빼면은 되겠지만은 바깥으로 빼는 것보다도 방 안에서 한 번 더 좋은 배연으로 나가주는 대동연도 기법을 하면은 더 찜질방 실내가 축일이 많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뭐 소소한 그 규격은 카페 게시판에 아주 정밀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이 조감도를 설명해 보면은 아궁에 불을 지펴 가지고 이 고래 속에 들어가는데, 이래 들어갈 경우에는 이 주류뚝을 막아 가지고 불을 그 중앙이 먼저 떠시게 하고, 또 그 뜨거운 하열이 양쪽으로 배연이 돼 가지고 나가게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리고 함실 아궁이 위에는 찜질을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한쪽에는 그 흙미장이지만은 아궁 위에는 흙미장이 아니고 구들장이 두 장 정도 겹쳐서 노출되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아주 그 벌겋게 다르면은 거기에다가 찬물을 찌끄려 가지고 그 전기는 100도 이상이 되니까 일반 물은 끓으면은 100도 이상은 안 되지만은 이 전기는 200, 300도까지 올라가니까 그 뜨거운 그 김을 아픈 부위에 쬐는 것을 찜질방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숯가마 속에서 땀을 빼는 그런 것은 그 찜질방이 아니고 한정막이다.
그 땀, 한자 찔정제가 땀을 빼는 그 한정막인 것이지 찜질방하고 구별이 되지만은 그냥 통상적으로 그 구들방보다 뜨겁게 해가지고 땀을 빼든지 찜질을 하든지 그런 그냥 대체적으로 나누면은 여기서는 이제 찜질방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묶어서 설명합니다. 그래서 건식 찜질방은 그 사각의 그런 그 구조가 일반적으로 그 짓기도 쉽고 편리하지만은 이 땅 속에 그 토압을 많이 받는 땅 속에는 이 찜질방을 지을 때 사각으로 지으면은 약합니다. 그래서 둥근 찜질방을 지으면은 구심점으로 이렇게 모아지기 때문에 그 흙의 무게가 무겁더라도 그 하중으로서 이 찜질방이 무너지지 않는 그런 구조로서 둥근 찜질방이 좋다. 토굴 속에는 둥근 찜질방이 좋고 건식 찜질방은 사각이 편리하고 그렇게 짓기도 쉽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